오늘 설교 제목이 순종과 욕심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이 순종과 욕심의 대결이라는 구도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순종을 하지만 순종하는 과정이 욕심이나 다른 여러 순종을 방해하는 요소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순종의 여정이 중단되기도 하고, 때로는 처음부터 이 욕심이 너무 내 속에 강렬하다 보니까 아예 처음부터 순종의 발을 딛지도 못하고 지나쳐 버리게 되는 경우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순종을 방해하는 욕심을 얼마나 잘 다루고 또 넘어서느냐에 따라 순종의 삶으로 채워지는 여하가 결정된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안타깝고 또 안타깝지만 오늘 본문의 기드온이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봤던 것처럼 좀 아슬아슬하기도 하고 조금 걱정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잘 해왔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앞으로 살펴볼 내용은 너무 아쉽게도 기드온이 상당 부분 욕심의 마음을 내어주게 되면서 순종의 길을 훼손하거나 변질되거나 이탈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19절부터 읽었지만 15절, 지난주에 14절까지 보았기 때문에 15절부터의 내용을 조금 조금 살펴보면서 같이 흐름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작은 좋습니다. 15절에 보시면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디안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이 말씀을 본인도 들었고 들은 그 말씀을 백성에게 선포하면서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 또 약속의 말씀 안에 우리가 가야 할 순종의 길을 위한 모든 필요한 것들이 다 담겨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전쟁을 감당하라, 전쟁으로 나아가라 라는 명령 속에는 전쟁의 결과에 대한 약속도 포함되어 있다. 이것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부분입니다.
전쟁의 결과에 대한 약속, 명령 속에는 이 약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 결과에 대한 약속의 차원을 넘어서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 속에, 말씀 속에 들어 있어요. 신앙의 여정을 욕심과 순종과 욕심의 대결이라는 구도로도 이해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욕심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처음 우리에게 순종을 명령하시고 부르셨던 그 말씀 속에 사실은 다 들어 있습니다. 이 기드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냥 가라, 또 그냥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요 표면적인 의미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이 말씀을 따라서 기드온과 이스라엘이 전쟁에 나갈 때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인지, 하나님이 이 전쟁을 어떤 과정과 방식과 원리로 이 전쟁을 이끌어 가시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떤 원리를 따라서 어떤 방법으로 이 전쟁을 감당해야 될지가 미디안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 하는 이 말씀 속에 사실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어떤 전쟁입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싸우셔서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 손에 의해서 결과가 주어지는 하나님의 전쟁이에요. 이스라엘의 실력, 기드온의 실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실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또 완성되는 전쟁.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 이 전쟁의 성격 명확하게 규정이 되시죠? 그래서 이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을 보면 이게 축제를 준비하는 건지 전쟁을 준비하는 건지 알 수 없을 이상한 행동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뭘 들고 전쟁을 준비합니까? 나팔과 항아리를 들고 전쟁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싸움 하실 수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준비죠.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한 손에는 항아리를 듭니다. 근데 그 항아리 속에는 횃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항아리를 깨뜨리기 전까지는 이 횃불의 빛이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도록 왜 그랬을까요? 밖으로 새어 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아마 이제 모양이 구성된 횃불과 항아리인 것 같아요. 이걸 들고 밤에 세 300명의 용사가, 백성들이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미디안 진영을 이렇게 에워쌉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신호를 주면 소리를 지르고 나팔, 한 손에 들었던 나팔을 300명이 동시에 붑니다. 깜짝 놀라겠죠? 깜짝 놀랄 수는 있지만 그걸로 전쟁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 손에 들었던 이 횃불 담긴 항아리를 깨뜨립니다. 그러면 이 나팔 소리, 함성 소리, 곳곳에서 항아리 깨지는 소리와 함께 불빛이 이렇게 확 주변에 이렇게 둘러싼 모습이 밤중에 발견이 되겠죠. 이것이 기드온과 300명의 군사가 준비한 전략입니다. 말도 안 되죠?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무리 이상하고 독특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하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너무 잘 어울려요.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는 전쟁. 그런데 이제 서서히 그 본래의 본질과 궤도를 이탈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18절을 보시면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말씀드렸죠? 신호를 주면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는데 그때 외쳐야 할 구호를 기드온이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어떤 구호입니까? 이스라엘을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어떻게 괜찮습니까? 괜찮은 구호 같아 보이시나요? 괜찮은 구호가 아닙니다. 이 구호는 이스라엘의 역사에 없었던 구호. 정확하게 말하면 가나안 사람들이 전쟁에 나갈 때 쓰는 구호입니다. 예, 앞에 물론 내용은 당연히 다르겠죠. 앞에 여호와를 위하라가 아니라 그들 민족이 숭배하는 그 신의 이름을 넣어서 아무개 신을 위하라. 그 다음엔 누구의 이름을 넣습니까? 그 나라의 왕의 이름을 넣어서 아무개 신을 위하라, 아무개 왕을 위하라. 이렇게 구호를 가나안 사람들이 만들어서 썼는데 그걸 갖다 쓴 겁니다.
두 가지, 기드온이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성격과 원리와 방법을 이탈하는 두 가지 마음이 이 구호 속에 담겨 있어요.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는 더 이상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전쟁이고 우리가 가나안 사람들이 자기 신들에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해드리는 전쟁으로 해석하고 기드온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전쟁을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이냐 우리의 전쟁이냐, 이게 뭐 전쟁하는 건 똑같지 않겠냐 싶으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전쟁이냐 우리의 전쟁이냐에 따라 이 전쟁의 내용과 방법과 이 전쟁에 임하는 마음가짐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전쟁, 기드온의 전쟁이 되면서부터 전쟁에 임하는 원리와 방법이 전부 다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방법으로 채워지지 않게 되고 있어요. 두 가지 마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에서 벗어나는 두 가지 마음 중에 하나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전쟁이 되었다. 또 하나는 기드온은 이 전쟁을 감당하면서 마음에 유혹이 찾아왔고 그 유혹의 마음을 내주었습니다. 어떤 유혹이냐면 기드온은 왕이 아니지만 가나안 사람들이 전쟁을 왕이 이끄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전쟁을 자신이 이끌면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왕의 권력과 왕의 명예와 왕의 권세를 즐기고 탐하고 자기가 왕인 양 행세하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음이 빼앗겨 버린 것이죠. 전쟁을 시작하면서 백성들에게 외치라고 말하는 구호 하나에도 이렇게 전쟁에 대한 이해, 전쟁을 어떤 마음으로 임해야 하는가 전부 다 드러나고 있죠. 15절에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너희 손에 미디안을 넘겨주셨다. 이 말씀으로 전쟁의 성격과 내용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전쟁의 시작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순종이었습니다. 이 시작에 보여주었던 순종을 저는 조금도 가치를 평가절하하거나 부정적으로 보고 싶지는 않아요. 그 순종은 정말 말 그대로 박수 쳐주고 싶을 만큼 잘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전쟁을 실제로 치러가는 과정 안에서 보여주었던 전쟁에 대한 마음, 전쟁에 임하는 자세, 이것은 욕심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미디안의 진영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미디안 사람의 말로 다시 들었다라는 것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거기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이 행하시는 일이었습니다. 틀림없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맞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을 모아서 막상 전쟁터에 들어갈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욕심을 따르고 자신의 마음의 즐거움을 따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가나안의 풍습과 문화를 따라서 행하고 있는 모습이죠. 기드온이 이쯤에서 돌이키면 정말 우리의 마음이 위로가 될 텐데 계속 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20절을 보시겠어요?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새로운 구호를 하나 더 만들었죠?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이 구호는 어떻습니까? 틀렸죠? 아주 매우 잘못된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과 아무 상관없고 오히려 더 멀어지는 구호입니다. 시작할 때 기드온과 백성들이 뭘 들고 있었다고요? 나팔과 횃불 담긴 항아리, 칼을 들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의 칼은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전쟁을 치르는 과정에도 기드온의 칼은 없었어야 합니다. 전쟁을 마치는 순간까지 기드온은 칼을 들지 않아야 했고 기드온의 칼은 끝까지 없었어야 했습니다. 시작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전쟁해라 했으니까 그냥 전쟁하면 되는 거지. 아무렇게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서 결과만 내면 되지. 절대로 하나님 나라의 일은 그런 방식으로 할 수 없습니다. 시작만 아니라 과정도 방법도 중간중간에 스스로를 돌아보고 평가하는 기준도 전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원리와 성경이 가르치는 기준, 방법을 끝까지 따라야 하죠. 그래야 순종이 욕심으로 변질되거나 욕심에 가로막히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5월 온맘 기도회 할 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라는 주제, 그 기도 제목으로 5월 한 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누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저의 인생, 사역자로서의 인생에 하나님이 주셨던 굉장히 귀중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말씀이기도 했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 한 4년 정도 그 교회에서 사역하는 기간 동안 이 마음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 교회를 처음 갈 때부터 그 부교역자 초빙 공고에서부터 그 문구가 있었어요. 부르심에 합당한 사역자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렇게 여러 글 중에 그 문구가 들어있었고, 계속 저는 4년 내내 제 기도 제목, 저를 위한 기도 제목의 1번이 그 기도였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사역자가 되게 해달라. 그 기간 동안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뭘 배웠냐면, 물론 목회의 A부터 Z까지 정말 세세한 것 하나하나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가르침을 받기도 했지만, 제가 그때 확실하게 깨달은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목회자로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다 할 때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순종의 내용은 목회자로 부르셨으니까 목회자가 돼야 되잖아요. 목회자가 되는 길로 들어서는 것, 그것이 목회자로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의 전부일 수 없다라는 사실을 그때 정말 많이 깨닫고 배웠습니다. 목회자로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은 신학교를 가서 목회자가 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을, 모든 사역의 과정과 그 순간순간을 목회자의 부름을 확인하고 목회자의 부름에 합당한 내용으로 매 순간순간을 채워가야 한다라는 것. 그럴수록 이 부르심은 더 충만하고 강렬하고 더 큰 열매로 채워진다라는 사실을 그때 배우게 되었죠. 지금도 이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역자의 소명은 사역자가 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사역자로 살아가는 인생 전체에 있다라는 사실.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4년 내내 그 기도가 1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다른 목사님들이 어떻게 하고 어떻게 살고 어떤 모습인지와 비교할 필요도 없고 비교하고 싶지도 않고 무엇이 제 앞에 주어지든 이것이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시기에 나를 이런 삶을 훈련하라고 부르시는구나 하는 마음이 오면 기쁘게, 힘들지만 기쁘게 감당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똑같은 원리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셨을 때 그 부름에 응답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 여정을 통째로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고 배운 그 내용을 따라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부르심에 합당한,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해야 사역자로의 부름이든 하나님의 자녀로의 부름이든 직분자의 부름이든 그런 이해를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임해야, 그래야 욕심에 따라서 처음에 순종했지만 욕심에 따라서 변질되는 길이 아니라 처음에 순종을 더 아름답고 더 순도 높은 순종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길이 거기에 있는 거죠. 기드온은 하나님의 전쟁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과정을 보면 여호수아와 하나님 전쟁하는 모습, 여호수아에서 보면 하나님과 여호수아가 딱 이렇게 붙어서 함께 하는 모습이 참 뚜렷한데, 지금 기드온이 감당하는 전쟁은 물과 기름처럼 기드온 따로 하나님 따로 그렇게 분리돼 버립니다. 22절 말씀을 보시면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하나님은요, 그래도 약속하신 대로 이 전쟁을 끌고 가십니다. 어떻게 이 전쟁을 끌고 가십니까? 칼을 드세요. 누구의 칼을 드셨습니까? 기드온은 기드온의 칼이라 이렇게 외쳤는데 하나님이 쓰신 칼은 누구의 칼입니까?
기드온은 정말 서운했을 거예요. 정말 안타깝게도, 또 어떤 면에서는 정말 슬프게도 기드온의 칼이 아니라 미디안 군사들의 칼을 들어서 손에 잡으십니다. 참 놀랍게도 횃불이 깨지고 나팔 소리가 들리고 이 온 진영이 그 횃불 빛에 둘러싸인 것을 미디안 군사들이 확인했을 때 깜짝 놀란 미디안 군사들이 자기들의 칼로 자기들의 군사를 서로 찌르고 베면서 이 전쟁을 그렇게 승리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지요. 기드온의 칼을 쓰지 않는, 기드온의 칼을 사용하지 않는 하나님의 방식. 내 칼을 쓰고 싶고 칼을 휘두른 사람의 이름에 자기 이름을 넣고 싶고 이 전쟁을 기억하고 기념할 때마다 기드온의 칼, 기드온의 전쟁, 기드온을 통해 이룬 승리 이렇게 남기고 싶지만, 그래서 그렇게 안 된 것이 너무 서운하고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전쟁을 이스라엘에게 안겨주기를 원하셨던 거죠. 기드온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아무리 크고 아무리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더라도 이 전쟁은 그 사람의 이름으로 기록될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다 이루시고 하나님이 결국은 모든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완성하여 이스라엘의 눈앞에 펼쳐 놓으시는 하나님의 전쟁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기드온의 칼이 아니고 미디안의 칼이고 미디안의 칼을 쓰신 여호와의 칼이죠. 이거 하시려고, 이런 전쟁 만드시려고 군사들 돌려보내고 또 돌려보내고 300명만 남겨두신 게 이런 의미, 이런 의도였다라는 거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기드온 전쟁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쟁 만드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하나님의 전쟁이 아니고 자기의 전쟁을 만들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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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망했습니다. 전쟁의 결과만 취하고 전쟁이라는 명분만 취하고 전쟁에 필요한 모든 하나님의 뜻은 다 포기하고 저버렸죠. 그렇게 하면 결과는 승리, 하나님의 뜻을 따른 것 같지만 욕심이 그 모든 과정을 다 지배해 버립니다. 열매가 결코 좋을 수가 없게 되지요. 욕망이 기다렸다는 듯이 살아나서 모든 순종의 여정을 전부 변질시켜 버립니다. 23절, 정말 충격적인 고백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3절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왜 정말 충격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 지파들의 이름 익숙하시죠? 예전에 기드온이 군사들을 불러 모았던 지파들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많다 돌려보내라 해서 돌려보냈던 사람들이요. 돌려보낸 받아 갔던 그 지파에 다시 사자를 보내서 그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기드온이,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지금 기드온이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보이시죠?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것을, 그리고 자기도 동의하고 순종했던 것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정면으로 반박하며 거꾸로 돌아가 그 반대되는 행동을 거슬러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든 전쟁 명령하셨으니까 전쟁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미디안과 싸워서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닌 거 아시겠죠? 하나님 나라의 일은 결코 그렇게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어떤 삶의 자리로, 어떤 역할과 사명으로 저를 또 여러분을 부르셨든지 간에 그 부르심에 주시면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부르심의 말씀을, 원리를 잘 마음에 기억하고 간직하셔야 됩니다. 그 안에 우리가 어떤 과정으로 어떤 성경적 원리로 만들어가야 될지가 다 담겨 있는 거죠. 오늘 중직자 후보의 명단을 여러분 다 보셨죠? 그 후보의 이름이 오르신 분들 마음이 참 복잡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도 저에게 그런 말씀 하신 분 없으셨지만 충분히 예상합니다. 언제 목사님께 전화를 해서 못한다 할까? 어떤 이유로 말씀드리면 이 후보에서 내가 빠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거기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도저히 할 수 없고 할 수 있는 형편도 안 되고 나의 이름이 여기 올라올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 너무 자신 없고 못하겠다 하는 마음만 가득 차 있으신 분들도 계시지요.
저한테 전화하셔서 목사님 이마저마해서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어떻게 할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 장로 후보로, 안수집사 후보로, 권사 후보로 부르신 게 맞으면, 정말 맞으시면 오늘 기도원 본문에서 봤던 것처럼 내가 그럼 끝까지 붙잡고 따를 말씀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이 기도하는 시간, 이 준비하는 시간을 위해서 2주의 기간을 두고 우리가 공동의회를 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정말 부르심이 맞다면 틀림없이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면 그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잘 붙잡고 모든 과정을 그 구절, 그 말씀에서 나오는 원리와 내용으로 만들어 가시면 힘들더라도 삐걱거리는 순간이 없을 순 없지만 틀림없이 여러분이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섬김의 여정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은 매 순간 그 부르심이 나와 맞지 않다라는 사실을 직면하는 여정입니다. 매 순간 내가 이 부르심을 받은 게 맞나 발견하고 절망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는 여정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럴 때 나를 부르셨던 그 주님의 말씀, 나를 부르셨던 그 주님의 음성, 나를 부르셨던 그 주님의 부르심의 현장, 이것을 마음에 잘 기억하고 붙들고 그 안에 내가 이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도구와 원리가 다 담겨 있음을 신뢰하고 나아가셔서 처음과 달리 부르심을 감당하면 할수록 놀랍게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내가 바뀌어져 가는 그 은혜, 여러분 모두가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